것 같아요. 저는요, 제가 사회 볼 때 뒤에서 최수호 씨처럼 누가 무용단이 춤춰줬으면 좋겠어. 또 하나 부러운 게 있어요. 노래하다 힘들면 우리 팬들이 다 해주잖아요, 그렇죠? 근데 최수호 씨가 우리 판소리를 저렇게 해서 소리의 근원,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잖아요. 저도 우리 소리 잘해요. 해볼까요? 다 필요 없어, 그냥 와, 집에 다 있다. 이 소리는 충청남도 보령시 오천면에 사시는 할아버지가 이번 추석 때에 자녀들에게 현금으로 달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 참 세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어요. 벌써 시월하고도 이렇게 끝자락에 머물고 있는데, 우리 설에 추석은 지나갔습니다만 지난 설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우리 보령시에서요. 서울에 사는 며느리가 우리 보령에 사는 시어머님께 휴대폰으로 문자를 보낸다는 걸 잘못 보냈어요. 어머님, 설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찾아뵙겠습니다를 설날을 글쎄 잘못 쳤어요. 어머님, 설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찾아뵙겠습니다. 혼났다는데 설, 아, 설날이 앞으로 우리 고령화 시대에 많이 있잖아요. 웰빙. 그게 우리 보령에서 제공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진흙을 뭐 진흙탕 싸미 이런 말 하는데 진흙창이니 우리는 그 머드를 개발을 해서 세계인이 와서 즐기는 바로 이 광장에서요. 이제 다 이게 곳곳에 만들어지거든요. 여름 되면. 아까도 시장님 말씀하셨습니다만. 그리고 또 우리가 김을 가져다 잘 양식을 해서 아주 정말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그런 우리 대천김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보령의 이런 노력을 이 축제를 통해서 더 많은 국민들이 알고 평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호우주의보를 몰고 우리 노란 행운의 주인공 황민호가 왔습니다. 민호!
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감성가의 황민호입니다. 오늘 보령 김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혹시 김동일 시장님 어디에 계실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혹시 내려가서 직접 한번 인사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인사 잘했어. 벌써 어.
아이고,
벌써 그냥 나오잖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저희 민호 형이랑 같이 초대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집으로 김도 두 박스 갈 거야. 음.
<laughs> 감사합니다.
저렇게 인사성이 밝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저절로 저렇게 시장님이 하상금도 받죠. 우리 황민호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오른쪽 여러분 저 잘 보이세요? 아니, 근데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조금 안 보일 텐데 그래도 저 잘 보이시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럼 왼, 오른쪽 여러분 저 잘 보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와, 근데 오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오늘 수호 형이랑 우리 지현이 형이랑 저를 보려고 이렇게 많이 오셨나요? 네! 그럼 한번 함성 소리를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먼저 최수호 형 팬분들 소리 질러! 그럼 우리 지현이 형 엔돌핀 팬 여러분 소리 질러! 나 할 때도 그렇게 나와야 돼. 약간 걱정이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 황민호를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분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은 제가 이번에 신곡이 나왔습니다. 제목은 바로 팔팔하게라는 노래고요. 이 노래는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님 구십구 세까지 건강하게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우리 다 같이 팔팔하게 삽시다라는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님을 위한 노래입니다. 우리 모든 아버님, 어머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황민호. 아하. 아이고, 물 좀 드시고 하셔야지. 아이고, 어이구, 편하게 좀 드세요. 그래. 아니, 그 나이에 장구 치면서 노래하기 힘들잖아요.
괜찮습니다.
키가 몇 달 사이 더 큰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이제 올해 열두 살.
아유, 벌써 열두 살 되셨네. 그래, 그 나이 되면은 건강은 뭘로 챙겨요? 뭘로 챙겨요?
저는 이제 보령 김을 이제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엄청 건강합니다.
아, 몇 박스 사가셔야 되겠어.
<laughs> 네.
에? 어, 원래 김 좋아하죠? 아, 그땐 다 김밥 맛있잖아요.
네.
그쵸?
네. 네.
예, 키가 좀 계속 쑥쑥 크고 있는 거예요. 그쵸?
네.
아, 그래요. 아니, 요새 계속 연일 히트해도 오늘 형은 왜 안 왔어요? 민호는?
어,
안 불렀어요, 형을요?
네, 여기서 안 불러가지고 다음에는 저희 민호 형이랑 꼭 같이 초대해주세요. <laughs>
아, 다음에는 꼭 김을 제대로 싸가지고, 예, 형제가 같이 와서 노래 부르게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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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얼마나 반갑고 좋은지요. 자, 다시 한번 저 민호 보려고요. 저렇게 어르신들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우리 어르신들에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정말 고맙잖아요. 그쵸? 아, 어떻게 노래할 때 어떻게 힘들지 않아요? 이렇게 계속 한다는 게?
어, 이제 힘들지는 않아요.
네.
이게
네.
이제 노래를 이제 많이 하는데 왜 이게 안 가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보령김을 먹어가지고 이제 목이 이제 탄탄한가 봐요.
네.
<laughs>
보령 김만 먹지 말고 여기 조기도 되게 맛있거든요.
네.
유명한.
아,
하여튼 보령에서 하는 건 다 먹어도 좋아요. 다 드시고 몸 점점 더 건강하고 키도 쑥쑥 크고요.
아, 네. 네.
몸도 더 자라서 우리에게 더 많은 노래, 더 많은 공연, 더 즐거움 많이 주셔야 돼요. 알았죠?
네.
네, 목 갈 때까지 노래하면 안 되죠. 자, 이번에 어떤 거 준비했어요, 우리 민우 씨? 네.
이번에는 김한자 선생님의 정든님!
우와, 정든님 박수로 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노래를 너무 열심히 불러서 약간 목이 타는데 혹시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보령에서 먹으니까 물맛이 너무너무 맛있네요. <laughs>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메들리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질러!
아니, 괜찮으세요? 아니, 그 연세에 너무 그렇게 무리하시다. 그래, 저 황민호 형, 황민호 군은 여기 안 불러줬다고 일 년 동안 김을 안 먹겠대요. 예. 내년에 올 때까지 형을 좀 달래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laughs> 아, 나 쓰러질까 봐 걱정돼.
아, 괜찮습니다.
아니, 하루에 제일 바쁠 때는 몇 군데까지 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제일 바쁠 때는 작년에 세 군데.
네, 세 군데.
네네네.
아, 오늘은 이게 이제 하나죠. 오늘 여기
아까 전에 장성 갔다.
장성 갔다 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아, 그만하세요.
아,
아이, 그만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진짜 괜찮습니다.
야, 정말 힘이 넘치네. 열, 열, 열한 살, 열두 살 청년이에요, 정말요. 자, 이제 땀 좀 한번 이제 식히고. 야, 정말 우리 민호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땀 좀 닦아요. 닦고 우리 천천히 같이 해야지. 예. 아, 야, 아까 이제 메들리도 벌써 세 번 했는데 이번에는 끝곡으로 어떤 노래를 장식할 수 있어요?
이번에 앵콜곡으로 그러면은 나훈아 선생님의 오매 보여드리고.
네. 네. 오.